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. 저희 집 게발선인장은 잎에 힘이 없고 자꾸자꾸 축축 처집니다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? 하고 질문을 하십니다. 자, 오늘은 잎이 힘이 없고 축축 늘어질 때 대처하는 방법과 또 그 원인과 또 물 주는 방법과 영양제 주는 방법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발선인장 잎에 힘이 없고 축축 늘어질 때, 힘없이 늘어질 경우에는 그 원인이 두 가지입니다. 첫째는 물을 아래 위로 순환을 잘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물 구멍이 막혀서 그렇습니다. 물 구멍이 막히다 보면은 위에서 아무리 물을 주어도 뿌리까지 물이 충분히 흡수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뿌리에까지 골고루 물이 들어가지 못하니 이 아이들이 물을 제대로 먹지 못하여서 잎에 힘없이 아무리 물을 줘도 힘없이 계속 시들어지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둘째는, 둘째는 뿌리에 이상이 있을 경우, 뿌리에 썩음이 있거나 물러졌을 경우에는 또 잎에 힘이 없고 축축 늘어집니다. 그럴 때는 통째로 이걸 뽑아서, 뽑아서 뿌리의 상태를 살펴보고 뿌리에 이상이 있으면 어, 이 아이들을 좀 말리고 또 조치를 해 주어서 어느 정도 건조를 시키신 후 새롭게 심어주면 됩니다. 자, 일 점 팔 리터 생수병에 물을 구십 퍼센트, 팔, 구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담습니다. 자, 담고 여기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액체 영양제를 팝니다. 자, 이 영양제를 여기에 두 개를 넣을 수도 있어요. 두 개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항상 가유불급입니다. 무엇이든지 차라리 조금 부족한 것이 더 안전하고 낫지, 이걸 우리의 욕심에서 두 개를 넣으면 더 영양 공급이 잘 돼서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너무 과하게 줌으로써 더 마이너스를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조금 버리고 이 생수병에 이 용액 하나를 주게 되면은 안전하게 아무 탈 없이 줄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저는 이거 하나만 주겠습니다. 조금 부족한 듯 그렇게 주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투입을 합니다. 게발선인장 잎에 힘이 없이 축축 늘어질 때 물 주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절대로 한여름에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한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시작될 때 힘이 없고 지쳐있는 게발선인장에게 물 주는 방법인데, 자, 물을 주기 전에 먼저 아주 가벼운 샤워부터 시킵니다. 이것을 이 샤워를 시킬 때는 아주 간단하게 한 삼 초, 일, 이, 삼 초 정도만 간단하게 잎에 전체적으로 샤워를 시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이렇게 샤워 한번 시키고 나서 지금부터 물 주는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미리 만들어 둔 영양제를 탄 물병을 준비합니다. 자, 여기에 자, 물 반만, 반만 이렇게 영양제를 탄 물을 반을 부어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반을 부었습니다. 그리고 삼 초, 일, 이, 삼 초 샤워를 시킨 선인장을 여기에 담가요. 여기에 담고 나머지 영양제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줍니다. 다 뿌려줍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지금 물을 위에서도 영양제를 준 상태고 밑에도 영양제를 먹은 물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밑에 있는 물은 저면 관수의 역할을 하고 위에는 또 물을 줬습니다. 위아래로 물을 다 준 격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물을 완전히 흡수할 때까지 지켜보고 있다가 물을 다 흡수하고 나면 이것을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방법으로 물을 주고 나면 위아래에서 다 물이 흡수되어서 막혀있던 물길이 뚫립니다. 막혀있던 물길이 뚫리게 되면 뿌리까지 물 공급이 잘 되어서 시들한 잎들이 건강하고 탱탱하게 살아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또 흙이 많이 굳어 있거나 단단할 경우에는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 흙들을 사이사이에 구멍을 이렇게 내어주시는 것도 이 아이들의 어, 통기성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렇게 숨구멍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번씩 찔러 주세요. 그러면 또 막혀 있던 어, 물도 물길도 잘 소통이 되어서 밑에까지 쭉쭉쭉쭉 잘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찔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한여름 힘들고 지치고 시들은 게발선인장, 또 힘없이 축축 처져 있을 때 그 원인을 알고, 또 그래서 물이 뿌리까지 완전히 공급이 되지 않아 또 힘없이 잎이 처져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물 주는 방법을 함께 보았습니다. 이렇게 물을 주고 나면 반드시 선풍기로 어, 이 잎들을 어느 정도 말려주시는 게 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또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길이며, 그리고 이렇게 위아래로 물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시들은 잎이 회복이 안 되고 계속 시들어지고 늘어진다면 그때는 전체적으로 이 아이를 뽑아보세요. 뽑아서 뿌리를 확인을 해보아야 됩니다. 그리고 뿌리가 썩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, 뿌리가 썩었으면 썩은 부분은 또 손을 봐주시고 떼어주시고, 나머지 살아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건조를 시킨 후에 다시 심어주신다면 또 건강한 게발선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